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주부 전영지입니다. 저와 남편은 대학교 시절 학생과 조교 사이로 만나게 됐습니다. 안경을 고쳤을 때 보이는 날카로운 눈매와 꾸준히 수영을 통해 관리하는 탄탄한 몸까지 저는 남편이 좋아 죽겠다는 티를 냈고 저의 그런 마음을 남편 역시 눈치챘죠. 사실 눈치를 못 챌 수가 없었어요. 수업이 끝나면 아무 이유도 없이 과사에 가서 어물쩡거리곤 했으니까요. 결국 우리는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연인이 되었고 졸업 후 무사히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행복하기만 한 결혼 생활이었죠. 시간이 흘러 조교이던 남편은 강단에 서게 되었고 저는 내조를 위해 직장을 그만두고 전업주부로 지내게 되었답니다. 다정다감하고 대화도 잘 통하는 남편 덕분에 늘 행복했죠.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한 마음이 있었어요. 그 이유는 남편이 나이에 비해 동안인데다가 옷 맵시도 좋았기 때문에 주변에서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물론 제 눈에만 그럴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제가 대학을 다니는 동안에도 남편은 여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았어요. 우리 교수님 요즘 너무 멋쟁이인데? 여자들이 들이댈 것 같은데 좀 수수해지는 거 어떻게 생각해? 고백 받으면 재고해볼게. 아니 진짜로 걱정된단 말이야. 막 자기가 바람피는 꿈까지 꾼다고. 이쁜 아내랑 사는 중이라 바람필 시간도 없네요. 다녀올게. 제 유치한 툴툴거림에도 언제나 저만 바라보는 남편이었기에 우리는 언제나 행복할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임신을 하게 되면서 조금씩 그 행복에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계획하지 않던 임신 사실을 처음 알게 됐을 때 기뻐하기보다는 경제적으로나 지식으로서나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것을 걱정하는 남편의 모습이 그 시작이었어요. 남편이 기뻐하지 않던 모습에 상처였던 탓일까요? 남편이 일과 논문 준비로 한창 바빠 저에게 관심을 기울이지 못할 때 거울을 보고 배불뚝이처럼 변한 모습 때문인가 싶어 눈물도 났습니다. 마치 제가 잘못을 저지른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자주 짜증을 냈어요. 임신 사실을 알렸을 때의 남편의 얼굴이 불쑥불쑥 떠오를 때면 다시금 상처를 받았고 그런 감정이 들면 아침밥이고 설거지고 내가 왜 챙겨줘야 하나 억울한 마음뿐이었습니다. 제대로 기뻐해주지 못했던 것을 미안해하고 절 달래주려던 남편도 이런 저의 짜증이 반복되자 참다 못해 결국 화를 내더군요.
미안하다고 몇 번을 이야기했어. 당신 도대체 언제까지 이럴 거야? 언제? 당신이 어떻게 언제를 논할 수 있어? 그럼 당신은 임신한 부인한테 그런 식으로 이야기한 게 쉽게 잊혀질 거라고 생각한 거야? 제 원망은 감정적인 싸움으로 이어졌고 이혼이라는 단어가 서로의 입 밖으로 나오기 직전 어떻게 해야 기분을 풀겠냐는 남편에게 저는 별거를 요청했습니다. 전 친정으로 건너가 쉬고 남편은 혼자 지내라고 했죠. 그 상황에서는 당분간이라도 남편을 보지 않고 지내는 것이 저한테 필요하다 생각했어요. 남편은 제 요청을 받아들였고 그렇게 얼마간이 지나자 일에 치이던 남편도 여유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스스로를 돌이켜보게 된 시간이었죠. 이후 남편의 권유로 부부 상담을 통해서 서로를 더 이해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사과와 이해, 그리고 눈물 섞인 대화를 나누고 나니 저희를 갈라서게 했던 균열들은 금세 메꾸어졌습니다. 다시 행복했던 결혼 생활이 시작될 것만 같았죠. 헌데 그것은 제 착각이었습니다. 남편을 닮은 아들을 낳고 우리 아이가 천재는 아닐까? 미래엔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까 하는 즐거운 상상을 하던 나날들은 그리 길지 않았죠. 며칠 동안 비가 내려 뼈가 쑤시던 날, 아이를 재우고 거실로 나가자 남편이 심각한 얼굴로 제게 말했습니다. 여보, 나 고백할 게 있어. 반지랑 꽃은 준비했고? 장난으로 받았지만 남편의 표정은 여전히 굳어 있었죠. 당신이 친정에 갔을 때 내가 술에 취해서 실수를 해버렸나 봐. 아니, 실수했어. 남편의 입에서 전해들은 이야기에 몸이 떨렸습니다. 젊은 교수들끼리의 술자리에서 미대의 시간제 강사와 관계를 가졌다는 내용이었거든요. 당신 유부남이잖아. 말 안 했어? 했지. 했는데. 남편의 입으로 듣는 본인의 외도 고백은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만한 내용이었습니다. 교수인데도 몸이 다부지다는 그 여자의 칭찬에 남편은 수영을 꾸준히 했다는 대답을 했고 그 대화는 이어지고 어째서인지 누드 모델이 되어달라, 나랑 한번 해볼래요? 로 이어졌다 하더군요. 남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도무지 이해가 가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했어? 당신, 당신 내 남편이고 동화 아빠잖아. 어떻게, 어떻게 당신이, 어? 어떻게?
저는 울었고 남편은 빌었어요. 그날 밤 저는 사람이 너무 충격을 받으면 그렇게 조리 없고 볼품 없이 꺽꺽거릴 수가 있구나, 짐승같이 울 수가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네요. 이후 며칠을 고통에서 지내던 저는 이 일은 저 혼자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고 친정엄마께 털어놓았죠. 엄마는 가장 우선적으로 저를 위로해 주셨어요. 용서라든가 아이라든가 생각하기 전에 너가 우선 살아야 한다며 너가 덜 괴로운 선택을 하라고 하셨죠. 그리고 저는 결국 남편을 용서하기로 마음먹었어요. 더불어 아이를 위해서도 저를 위해서도 더 강해져야겠다고 다짐했죠. 이후 저 자신을 놓지 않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가끔 친정엄마가 와서 아이를 돌봐주시기도 했고 그 시간 동안 저는 수영도 배우고 손 놓았던 책도 읽으며 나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저와 남편에게도 이런저런 변화가 생겼죠. 남편이 강의를 잠시 쉬고 교수님의 연구실로 들어간 것과 제가 저를 돌보기 시작하면서 멋있는 남편에 대한 걱정과 우려보다는 나 또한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된 것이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그리고 이웃관계에도 변화가 생겼죠. 어머, 사모님이 너무 미인이시다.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옆집에 이사를 왔다는 그녀는 첫 만남부터 범상치 않았습니다. 시루떡을 담아야 할 접시에는 유부주머니를 담아 내민 것이죠. 안에 찹쌀떡 넣어놨어요. 나중에 어묵이랑 무 넣고 탕 해 드세요. 밍밍하면 마법의 가루 약간 아시죠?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끝이에요? 언제 한번 초대도 해주셔야지. 어묵탕 먹을 때면 더 좋고. 아, 네. 당연하죠. 쾌활하다 못해 지나치다 싶을 정도의 친한 척에 어쩐지 깨름직했습니다. 하지만 살갑게 굴어가며 친해지려는 사람에게 일부러 선을 긋는 것도 아니다 싶었죠. 조금은 불편한 마음으로 이사온 이웃을 집에 초대해 어묵탕을 대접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이후로 그녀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심지어 남편이 집에 있을 때에도 스스럼 없이 초인종을 울리며 우리 집을 방문해왔습니다. 남편은 옆집 여자가 못마땅한 눈치였죠. 아, 옆집 여자 당신한테 뭐 이상한 소리 안 해? 이상한 소리면? 지금 당신 말처럼? 아니, 내 말은 별 이유 없이 친한 척 자꾸 우리 집에 들락날락 하는 게 별로라는 거지. 사기꾼, 뭐 도를 아십니까? 그런 걸까봐? 학원서 애들 가르친다는데.
하여튼 이상한 여자 같으니까 당신 조심해. 거리 두라고. 여자 조심은 당신이 해야지. 나 출근한다. 누구라도 살갑게 대하던 남편이기에 낯설긴 했지만 외도했던 일이 미안해서 일부러 더 여자를 경계하는 모습을 보여주려는 건가 하며 납득하고 넘어갔죠. 그런데 아이와 함께 친정에 갔다가 몸이 안 좋아 일찍 집에 왔던 그날 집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긴 말할 것 없어. 당장 이사 가. 명령할 처지가 아닐 텐데요. 실수였던 거 아내한테 이미 다 말했어. 현관문 앞에서 들리는 큰 소리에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가만 들어봤더니 정말 믿기 힘든 내용이었습니다. 교수님도 저 보고 싶었던 거 알아요. 아, 제발, 제발 그만 좀 해. 너무 매몰차네요. 교수님 보려고 이사까지 온 사람한테. 그렇습니다. 옆집으로 이사 온 여자는 남편이 술 먹고 관계를 가진 바로 그 미대 강사였던 거죠. 뿐만 아니었습니다. 아내가 눈치채기 전에 얼른 사라지라는 남편의 말에 옆집 여자는 오히려 코웃음을 치더군요. 사모님은 내가 지 남편과 놀아난 여자라는 것도 모르는 눈치던데요. 이사 온 첫날 준 힌트가 그렇게 어렵진 않았을 텐데. 분명히 난 경고했어. 아내한테 더 이상 접근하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그저 특이한 형태로 호의를 표시한 건 줄로만 알았었는데 유부와 찹쌀떡. 그 여자는 눈앞에서 저를 놀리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피가 거꾸로 솟구쳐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야, 이년아! 현관문을 벌컥 열고 들어가 소리를 지르며 옆집 여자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옆집 여자의 머리털을 다 뽑아버릴 기세로 머리채를 잡았고 그 여자 또한 지지 않고 제 머리채를 붙잡았습니다. 남편이 뜯어 말려도 누구 하나 멈추지 않았죠. 죽이네 살리네 하며 서로 욕설과 머리털을 교환하다가 이웃의 신고로 경비 아저씨까지 오고 나서야 몸싸움은 끝이 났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자초지종을 물었습니다. 당신 다 알고 있었던 거잖아. 그런데 왜 나한테 한마디도 안 한 거야? 미안해. 당신 힘들까 봐. 아, 그런데 정말 아무 일도 없었어. 사실 임신 우울증에 힘들어하다 아이를 낳고 조금씩 밝아지던 저에게 이런 식의 문제거리를 다시 만들고 싶지 않았다던 남편의 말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한 번의 갈등과 외도 고백 후 남편은 저에게 믿음을 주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납득이 가지 않는 것은 그 여자였죠. 어떻게 불륜을 저지른 상대의 옆집에 이사 올 생각을 할 수 있는지도 모르겠고 웃는 낯으로 그간 제 집에 들락날락 거릴 수 있었는지도요. 남편은 그냥 정신 나간 여자라고 일축해버리고 이사를 가자고 말했지만 그건 좋은 해결책 같지 않았어요. 저와 남편이 잘못한 것도 아닌데 이사를 가는 것도 싫었고 무엇보다 또 따라오기라도 하면 어떡하나 걱정이 됐죠. 저는 큰 결심을 해야 했습니다. 저랑 얘기 좀 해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 했으니 일단 그 여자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부터 알아야겠다고 생각한 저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녹음기를 켜고 옆집 여자의 집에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 하는 말이 가관이더군요. 솔직히 놀린 건 죄송한 일이지만 사모님이 먼저 잘못을 하셨으니까요. 네? 결혼, 뭐 임신 그런 걸로 남자를 묶어놓고 평생 자기만 바라봐야 한다. 그런 건 너무 구시대적인 발상이죠. 어디까지 짓거리나 싶어 듣자 하니 결혼은 잘못된 거고 남녀관계는 이래야 하느니 어쩌니 하면서 자신은 자유연애를 표방한다며 꼴 같지도 않은 가치관을 주절대는데 뭐 이런 여자가 있나 싶어 기가 막혔습니다. 정말 본인이 그렇게 떳떳해요? 그럼요. 사모님이 설령 제 애인 꼬신다고 해도 전 눈 하나 깜빡 안 해요. 사람 마음이라는 게 어디 마음대로 되는 건가? 다른 사람 말은 하나도 안 무섭죠? 제가 소문 겁내는 사람으로 보여요? 오히려 그건 교수님 쪽일 텐데. 기가 차 헛웃음을 흘리고 있는데 옆집 여자, 아니 그 뻔뻔한 상간녀는 선심이라도 쓰듯 저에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교수님은 이제 손 떼 드릴게요. 남자가 여자 마다하는 게 진짜 싫어서 그러는 줄은 몰랐네요. 어이가 없었습니다. 물론 이 정신 나간 여자가 떨어져 준다니 한편으로는 다행이다 싶었지만 쏘아붙이려 준비했던 말들도 너무 상식밖의 상대라 써먹을 수조차 없었다는 게 너무 아쉬웠어요. 그렇게 옆집 여자는 손을 떼겠다는 자신의 말대로 얼마 후 이사를 갔습니다. 남편이 대학교에서 그 여자를 종종 마주칠까 걱정했지만 그 일도 잘 해결이 됐어요. 그 여자 이제 걱정하지 않아도 될 거야. 학기가 끝나고 계약이 되지 않은 것인지 본인이 그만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건 사라진 건 맞다는 남편의 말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 말을 들으니 마음이 놓이면서도 한편으로는 꺼림칙했죠. 언제 어떻게 또 옆집 여자가 제 인생에 갑자기 끼어들지 모른다는 불안이 있었거든요.
단지 그 정신 나간 여자를 다시 보지 않기만을 바랄 뿐이었습니다. 당시에는 그만큼 지쳐 있었나 봐요. 하지만 이후로도 제가 걱정할 만한 일은 벌어지지 않았고 오십이 되기 전 남편은 무사히 교수로 임용이 되었으며 아이도 좋은 학교를 다니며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 그런데 몇 년 후 저와 그 정신 나간 상간녀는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재회를 하게 되었답니다. 그것도 제 고등학교 친구들과의 동창회에서 말이죠. 인사해. 내가 결혼할 사람이야. 잘나가는 사업가이자 동창회장이기도 한 노총각 친구가 결혼할 사이라며 한 여자를 소개했는데 세상 수줍은 사람처럼 민망한 웃음을 짓고 있는 그 여자를 처음에는 몰라볼 뻔했습니다. 그럴 수밖에요. 친구가 소개하는 여자와 상간녀가 도저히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힘들었기 때문이죠. 사업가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더욱 기가 막혔습니다. 뭐랄까 모순적인 매력이 있더라고. 자유분방한 예술가이면서도 세상 물정 어둡고 천상 여자 같은 그런 매력? 오랜 기간 사업에 쫓겨 제대로 된 문화생활을 한번 즐겨보지 못한 친구는 예술도 모르는 졸부 취급 안 받으려고 입학한 예술학교에서 그녀를 만났다 합니다. 첫 수업 시간에 반했고 대화를 나누고 함께 시간을 보낼수록 너무나도 말이 잘 통했다 하더군요. 연애관이며 가치관까지 결이 딱 들어맞았다던 제 친구는 무엇보다도 손만 잡아도 어쩔 줄 모르는 순진한 모습, 조신한 자태에 반했다는데 몇 년 전 제 남편을 뺏으려 들던 옆집 여자가 달달한 이야기의 히로인이라니 어처구니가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솔직히 그 정신 나간 여자만 아니었다면 저도 흐뭇하게 웃으며 박수를 쳤을 겁니다. 헌데 그럴 수는 없었죠. 오랜 친구에게 사기를 치는 게 훤히 보이니까요. 제 남편이 좋다고 옆집으로 이사오고 부인인 저한테도 따박따박 을러대던 여자였습니다. 그런 여자가 순진의 조신이라니 아주 웃기지도 않은 얘기였죠. 집안 탄탄한 부자 사업가인 제 친구를 거짓으로 낚으려는 게 뻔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창 동창회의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때 저는 상간녀에게 다가가 인사를 건넸습니다. 너 한번 혼나봐라. 이제 큰일 났다. 이런 심정으로요. 수줍은 몸짓과 웃음을 하며 조신한 척 굴던 여자가 절 보고 어떻게 나올지 궁금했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주 인사하는 그녀를 웃으며 노려봤습니다. 그런데 옆집 여자는 절 알아보지 못하더군요. 동창들을 만난다고 집에 있을 때와 달리 화장을 하고 꾸민 탓일까요? 설마 하니 자신을 소개하는 그 자리에 제가 있을 거라 상상도 하지 못한 탓일까요? 저 못 알아보시겠어요? 그쪽이 내줬던 허접한 힌트보다는 이쪽이 더 쉬울 것 같은데. 의미심장한 말에 미심쩍은 얼굴로 절 쳐다보던 그녀는 돌연 어머머! 하는 소리를 내며 화들짝 몸을 떨었습니다. 주변을 두리번거리던 그녀가 점차 표정이 굳어져가는 게 보이더군요. 선전포고로는 충분하겠다 싶어 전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당황을 해서 그런지 얼어있는 그녀를 두고 자리로 돌아와 이걸 어떻게 요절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 즐거운 고민을 하고 있는데 오히려 상간녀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잠깐 저 좀 봐요. 왁자지껄한 분위기 속에서 저를 따로 부르는 상간녀는 조용한 곳으로 향했고 저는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따라가며 무릎을 꿇고 싹싹 빌면 어떻게 용서를 해줄까 그런 기대를 했죠. 그리고 이 통쾌한 순간을 놓칠 수 없어 핸드폰에 녹음을 켰습니다. 그런데 조용한 곳에서 서로 마주한 그녀는 역시나 제 예상과는 너무 다른 반응을 보여주더군요. 제가 빌기라도 할 줄 아셨나 본데 말하려면 말하세요. 그런다고 믿을 사람 하나 없겠지만. 상간녀는 누가 더 사람 믿게 잘하나 대결하면 절대 지지 않을 자신이 있다며 어처구니 없는 말을 내뱉었습니다. 제 남편은 고작해야 월급 받는 교수인데 자신은 사업가랑 결혼할 거라는 유치한 말로 제 속을 긁으려고까지 했죠. 뿐만인가요? 수틀리면 당신 남편 다시 꼬시는 수가 있어. 그러니까 사모 사모하고 대접해줄 때 처신 잘해요. 상황 파악이 제대로 안 되었는지 협박까지 하더군요. 이만하면 됐다 싶었죠. 저는 상간녀의 앞에서 핸드폰을 꺼내 녹음되고 있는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잘 녹음했어요. 녹음? 그, 그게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긴 그 잘난 가면이며 결혼까지 다 파토난다는 얘기지. 전 그렇게 내뱉고 냉큼 동창들이 있는 곳으로 걸음을 옮겼고 그제서야 상황이 파악된 건지 상간녀가 비명 같은 소리를 지르며 달려오더군요.
그리고는 그대로 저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저와 그녀는 다시 머리채를 쥐고 싸우게 됐죠. 내가, 내가 네 남편이랑 너 가만 안 둬. 죽일 거라고. 해봐. 누가 더 손해보는 장사인지 해볼까? 내가 만만해? 동창들부터 은사까지 숱한 사람들이 모인 동창회였지만 저는 다른 사람들의 이목 따위 신경 쓸 이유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내심 쾌재를 불렀죠. 조신한 척 굴던 상간녀의 가면이 벗겨지려는 순간이었으니까요. 그 모습을 보며 잠시 당황한 동창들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야, 뭘 보고 있냐? 일단 말려! 붙잡아! 태진이는 어디 갔어? 태진이 불러봐! 큰 소란이 일자 곧 사업가 친구가 나타났습니다. 무슨 일인데 이 난리야? 저와 상간녀를 떼어두고도 의아해하는 동창 모두에게 십오 년 전에 있었던 모든 일을 말했습니다. 임신 중 남편과 노란한 것도 모자라 옆집에 이사를 와서 수작질을 부리던 것, 거기에 상간녀가 이사를 가기 전에 나눴던 대화 녹음과 조금 전에 녹음까지 말이죠. 아니야, 아니라고. 이거 가짜야. 조작이라고. 이 와중에도 거짓말을 하는 상간녀의 모습에 사업가 친구는 그 여자를 둔 채 자리를 떴습니다. 그렇게 동창회는 대소동으로 끝이 났죠. 그간 상간녀로 인해 묵은 체증이 한 번에 내려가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남편에게 이야기를 하니 이제 당신 친구들 얼굴은 다 봤네 하며 농담을 하면서도 본인이 해야 할 일인데 대신 해줘서 고맙다고 미안하다고 말하더군요. 그 뒤로 사업가 친구의 소식도 상간녀에 관한 소식도 한동안은 들을 수 없었습니다. 다만 얼마 지나지 않아 결혼을 한다던 친구의 청첩장은 동창들 그 누구도 받지 못했죠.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 궁금하지만 그 동창에게 차마 연락을 할 수 없어 다른 친구들에게 물어보다가 상간녀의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동창을 통해 들은 이야기는 더 기가 막힌 것이었죠. 상간녀와 사업가 친구의 결혼식 날짜까지도 문제없이 잡혔다고 합니다. 하지만 상간녀의 일가 친척이 모두 모인 자리에 사업가 친구와 그의 일가 친척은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다네요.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막대 먹은 짓이 어디 있냐며 상간녀의 일가 친척 모두가 난리를 피우려고 해도 그럴 수조차 없었다고 해요. 알고 보니 그 정신 나간 여자가 지 잘난 벌은 남 못 주고 사업가 친구와 사귀는 동안 또 다른 남자와 관계를 가진 것이 드러났다네요. 자유연애를 표방하시던 분이라 역시 남다르더군요.
그런데 이번엔 임신까지 했던 거죠. 여전히 겁도 없이 다른 남자의 자식인지 사업가 친구의 자식을 뵌 건지도 모를 임신을 빌미로 매달려 결혼 날짜까지 잡았다가 화려한 과거에 양다리를 걸친 사실이 발각된 바람에 두 남자 모두에게 뒤통수를 얻어맞았던 것이죠. 하필이면 두 남자 모두 그녀가 강의를 하던 예술학교에 연관이 되어 있는 사람이라네요. 그 말까지 듣고는 더 이상 물어보지 않았어요. 상간녀의 최후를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으니까요. 제가 그 소식을 들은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사업가 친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러더니 한때는 잘못도 없는 저를 원망도 했다더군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제 덕분에 정신병 있는 여자 하나 거를 수 있었다고 진심으로 감사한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군요. 친구의 말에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렇게 고마우면 선물이나 보내. 선물? 좋지. 뭐 말만 해. 아무거나 유부 주머니에 떡 든 것만 아니면 돼. 그렇게 과거의 상처도 이제는 웃으며 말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기가 막힌 일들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만 그 힘든 시간들 덕분에 제가 더 성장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항상 정상적이고 좋은 어른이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할 거예요. 긴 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